제가 이 책을 이제 10여 년 전에 이제 책을 쓰게 됐습니다. 책을 쓰게 됐는데 어쨌든 이제 이 책이 또 유명해져서 <laughs> 많은 분들이 이제 제가 직접 그 환자들을 다 보지 않지만 이 책을 통해서 또 희망을 얻고 회복이 되고, 그래서 이제 많은 분들이 그 책 한 권을 통해서 어떻게 치료해야 되겠다는 것도 알고 확신을 가지게 되고, 그래서 이제 처음에 아이디어를 받았던 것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제가 두 번째 책이 암 재발은 없다. 그래서 이제 제일 염려하는 것은, 그러니까 처음에 것은 절망 속에 있는 암 환우들에게 희망을 주는 이제 그런 책이고, 그러니까 말하자면 이제 제가 이렇게 치료를 하다 보면 똑같은 암이 없어요, 한 명도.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사람마다 유전자로 이렇게 몇 가지를 우리가 테스트는 하지만 밝혀진 거고 밝혀지지 않는 수많은 그 유전자들이 있는데, 그래서 각각 사람이 다르기 때문에 이 사람이 치료됐다고 이 사람이 그걸 또 치료되는 것도 아니고 또 안 되는 것도 아니고, 1% 가능성이 있다 그러는데 나에게 해당될 수도 있고 안 될 수도 있고, 그렇게 이제 따지면은 <clears throat> 말하자면 나하고 똑같은 <clears throat> 사람은 하나밖에 없고 내가 걸린 암도 딱 한 가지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다른 사람하고 비교가 안 됩니다. <clears throat> 말하자면 그냥 현대의학으로 여기까지 비슷한 것이 있다 이렇게 하는 것이지, 그러니까 완전히 다른데 <clears throat> 내가 낙담할 이유가 없는 것이에요. 나는 나대로 치료할 방법이 있는 것이죠. <clears throat> 그래서 이제 그런 의미에서 썼고, 이제 두 번째는 이제 제일 암에 걸리면 염려하는 것이 뭡니까? <clears throat> 예? 재발에 대한 염려니까. 그러니까 이제 오늘 그 안 찍나요? <clears throat> 찍고 있나요? <clears throat> 그렇구나. 이제 부담이 돼가지고 갑자기. <laughs> 난 또 이제 안 찍으면 막 뭐든지 이야기할 수가 있는데. <laughs> 그래서 이제 재발은 없다를 통해서 이 암 재발 제로 레시피라는, 그러니까 암에 걸리면 끝인 줄 알아요. 그러니까 두 번째는 또 완치됐다고 의사가 5년 동안 치료가 됐다 그러면 끝나는 줄 아는데 또 그게 아니란 말이에요. 왜냐하면 이제 5년 지나도 25%는 재발을 하기 때문에 안심하고 있으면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일반적으로 그렇다는 얘기지. 그러니까 말하자면 이제 재발을 안 하는 것이 너무 중요하기 때문에 그것을 제가 썼던 책이고, 세 번째는 이제 면역 치료라는, 면역 관리라는 것이 너무 중요한 컨셉인데, 제가 이제 암 환우들을 많이 보다가 이 환우는 왜 완치가 되고 완치가 안 되는가? 응?
똑같은 치료를 받고 나왔는데 살아남았다 그러면 어느 병원에서 치료받았습니까? 이렇게 하는데 그게 아니라는 걸 제가 알게 됐어요. 그러니까 각 개인의 노력에 의해서, 그러니까 똑같은 항암 치료를 받고 살아남은 사람은 뭐예요? 개인이 필사적으로 면역을 높이기 위해서 노력한 것이에요. 근데 그건 의사들이 모르기 때문에 우리 병원에서 이렇게 치료했습니다 그러면 그것은 일반적인 얘기지, 그 살아남은 환자들이 어떻게 치료해서 살아남았는가 이걸 이야기 안 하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제가 면역 관리를 하는 환자는 사는구나 그걸 알게 됐어요. 그러니까 모든 치료 플러스 면역 관리하는 환자는 살고 그냥 있으면 또 재발하고, 그 중요한 사실을 알게 돼서 이 책을 특별석인 것 같네. <laughs>